올해도 단장이 1등이네요.
한데 그 녀석은
빌어먹을 녀석. 3년이야, 3년! 어떻게 한 번을!
그만. 뭔가 사정이 있겠지. 자, 다들 인사하자. 폴, 잘 지냈어? 여기 형제들이 모였어.
한 놈만 빼고 쟤, 죽었는지 살았는지.
살아있어 유감스럽겠지만 오랜만이야, 단장. 아니 너?
왈린? 왈린.
갑니다.
왈린, 관문은?
단단히 잠겨 있는데. 뭐야?
저쪽이에요!
내가 확인하지. 너희는 수레를 지켜.
물건은 어디 숨겼? 웬 놈이냐?
살려주세요!
여자를 놔줘! 곤란하게 됐군.
단장, 무슨 일이에요?
은전술이 필요할 것 같소. 귀찮은 녀석을 만났군.
아가씨, 괜찮수?
저도 데려가 주세요. 전 라크네라고 합니다.
미안합니다, 아가씨. 자, 출발하지.
100만 아데나 드릴게요.
단장 100만 아데나라는데?
의뢰 중에 동행은 곤란해. 왈린, 이분을 밖으로 모시다 드려.
저기 말이야.
단장, 이것 좀 봐요.
단장, 폴, 이쪽일세.
수레는
지금 갑니다요.
왈린 형, 그 누나 잘 가셨어?
예? 그럼 예?
근데 아까 일도 그렇고 감이 안 좋아. 의뢰도 서신으로 왔다며.
네, 이건 1000만 아데나짜리라고. 그것만 생각해.
그만! 수락한 이상 반드시 해낸다. 자, 다들 속도를 높이도록.
어렵쇼. 마차가 고장났나 봐.
하필 다리 위에서. 모두 경계! 폴은 전방을 살펴. 됐어. 이제 출발.
뭐야?
<laughs> 겨우 용병 나부랭이 속에 숨은 건가?
누구냐? 모습을 드러내라.
단장! 이쪽이에요!
수레를 내놓아라. 그럼 고통 없이 죽여주마.
어림없는 소리. 우리 용병단엔 포기란 없다.
고통을 자초하는구나.
다리 연결은 내가 맡는다. 왈린, 위치를 짚어. 일동 전투태세.
여기 널반지를 이쪽으로. 이번엔 이쪽으로. 마지막이야. 여기만 놓으면 되겠어. 됐다. 다리가 연결됐어. 예헤, 놈들 꽁무니를 빼는데 맛이 어떠냐?
왈린, 서둘러. 모두 전진.
어째 불길한데? 뭐야?
<laughs> 경고는 끝났다. 피의 축제를 시작하라!
단장! 화차 포격이야!
긴장해. 누구라도 죽는 녀석은 용서하지 않는다.
으아, 끝이 없구만. 이럴 땐 대장놈을 잡아야 하는데. 단장! 저기 위쪽 놈들의 대장이다!
놈은 내가 맡는다. 여길 부탁해.
얼마든 상대해주마. 나를 잡을 수 있다면 말이.
단장, 기습 스킬로 뛰어넘어!
제법이군. 허나 어디까지 올 수 있을까?
진짜 빌어먹을 놈이 도망을! 앞쪽이야, 앞! 야! 더 이상은 못 버티겠어!
힘내요. 단장이 어떻게든 해낼 거야.
아직은 안 돼. 계약이.
끈질긴 놈. 가라, 크랑카인의 자손들이여. 건방진 크랑카인께 그 목을 바쳐주마.
됐다. 놈을 처리했어.
으아하, 여긴 아직이야. 이놈의 화차포.
모두 엎드려! 다 왔군. 여기가 거래 장소다.
으아하, 겨우 끝났네. 아이고 삭실이야.
끝까지 긴장을 풀지 마. 폴은 나가서 망을 보도록.
근데 의뢰한 놈은 왜 안 와? 이게 1,000만짜리야? 최소 3천만 원.
<laughs> 용병들이란.
누구냐? 모습을 드러내라!
너는 관문에서 어떻게?
돈이면 동료도 속이는 게 용병이라더니.
속이다니. 난 그저 숨겨주기만.
왈린, 대체 무슨 짓을?
<laughs> 신성한 네라카의 돌이여. 이들을 제물로 바치나니 부름에 응하시어 힘을 주소서.
단장, 지금이야! 야!
<laughs> 설마 그 어설픈 공격이 성공하리라 생각했나?
아니, 폴은 성공했다. 내가 일어설 시간을 벌어줬으니. 말해라, 대체 네 정체가 뭐지? 목적이 뭐냐?
<laughs> 일개 교도인 내게 교단의 보물인 네라카의 돌은 엄청난 유혹이야. 하지만 교단의 추적을 피할 순 없었지. 헌데 도박이었던 너희들이 이렇게까지 잘해줄 줄이야.
이 의뢰 역시 너의 계략이었구나. 폴, 조금만 더.
말해라. 대체 네 정체가 뭐지? 목적이 뭐냐?
<laughs> 일개 교도인 내게 교단의 보물인 네라카에도 엄청난 유혹이다. 하지만 교단의 추적을 피할 순 없었지. 헌데 도박이었던 너희들이 이렇게 곧 저놈들의 생명이 다할 것이다. 그러면 아무도 나를 막지 못할 것이야.
헛소리. 그렇게 들선 싶으냐?
빌어먹을 저 꼬마 놈이 방해만 하지 않았어도.
우릴 고용한 게 도박이었다고. 넌 최악의 패를 골랐어. 다들 괜찮나?
아이고, 아이고 삭신이야. 아이고 내 허리.
폴, 괜찮아? 일어설 수 있겠나?
네, 이 정도는 괜찮... 어? 저건 위험해! 으아!
폴! 폴! 폴, 왈린이 왔다. 꼭 3년 만이야.
빌어먹을 왈린, 너 때문에 폴이.
그래, 나 때문이야. 모든 게 내 잘못이지. 하지만 이따위 거 집어치워.
무슨 짓이야?
폴은 살아있어. 내가 똑똑히 봤다고. 폴과 그를 삼켰던 문을. 그래서 왔어. 이제 날 형제로 생각지 않겠지만 그래도 폴을 구하고 싶어.
아니, 틀렸어. 왈린, 넌 언제나 우리의 형제였어.
덩치가 아깝구먼. 진정하고. 그래, 거기가 어딘가? 포를 봤다는 곳.
거긴 붉은 용암이 죽음의 악취를 풍기고 사람들의 절규가 귀를 찢는 곳. 내 아들가 강림하는 암흑의 땅.
아덴, 아덴이군. 자, 3년 만에 의뢰가 들어왔다.
그래요? 근데 이번 의뢰자는 누구랍니까?
바로 우리 침묵의 용병단이다.